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도전의 시간이었고 미래의 어떤 성공 모델을 찾을 수 있는 계기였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이제 이런 거죠. 고성에서 하고 있는 이 문화 사업을 전시 문화 산업으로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어떤 가치를 발굴했다. 어느 지자체가 보유하고 있는 컨텐츠를 외부 도시에서 이렇게 직접 찾아가서 전시, 연출, 기획, 진행, 마무리까지 한 적은 없다. 그 모든 노하우는 직원들한테 가지고 있다. 따라서 고성군이 미래 공룡 엑스포가 격년제로 한 번은 지역에서 한 번은 외부 도시에서 한다 그러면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밑그림을 그렸고 그런 경험을 쌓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저희가 설문조사를 했는데 매우 만족, 만족했을 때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만족이었고, 어, 일산 엑스포를 통해서 고성을 알았다가 오십육 퍼센트 이상이 되었고, 제가 수치를 제가 그렇습니다만 또 고성을 방문할 의향이 있는가도 오십 퍼센트 육박했습니다. 따라서 서울 경기 지역에 고성을 알린 것, 고성 공룡 엑스포를 알린 것, 미래 고성을 올 수 있는 관광객을 확보한 것은 주지의 사실이다. 따라서, 어, 성공 실패의 이분법적 사고인 얼마나 벌었느냐 못 벌었느냐 보다는 미래에 고성을 방문할 수 있는 사람을 확보하고 있다, 확보했다, 확보할 것이다가 이제 공룡 엑스포 일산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기본적으로 공룡이나 컨텐츠는 애들이 좋아하는 원 컨텐츠인데다가 저희가 전시를 직접 연출, 기획, 진행하면서 쌓았던 노하우가 있다 보니까 처음부터 영상부터 막 공룡 전시까지 체험까지 다 좋아했습니다. 부모님들이 대다수 가성비도 좋았다고 말씀하셔서 저희들은 그런 어떤 데이터도 하니 그렇습니다. 저는 이번에 저희가 금액상으로의 어떤 적자는 보지 않았고, 그거는 뭐 아시겠지만, 제, 제가 지금 사무국장으로서 만일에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 고성공룡 엑스포라는 조직위가 있고 그 조직위가 미래지향적인 전략사업을 한다 그러면 킨텍스나 코엑스나 벡스코나 하는 대도시 찾아가는 엑스포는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것은 공룡 엑스포라는 조직위가 미래의 어떤 먹거리를 개발할 수 있는 그러한 사업도 될 뿐만 아니라 고성으로 관광객을 유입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작업도 된다. 나아가 고성군과 경상남도 일대의 화석이 계속 이렇게 토출되고 있는데 화석을 이용한 남해안 관광벨트 산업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건 뭐 미래지향적으로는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죠.
이게 이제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올해 이제 내년 일월 달에 고성 관광문화재단을 만들고 그럼 이 사업이 넘어갈 건데 그쪽에서 구성되는 임원진들이라든지 그쪽 사무처에서의 판단을 상의라서 제가 어 이렇게 뭐 가타부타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원론적인 답변을 드리면 찾아가는 엑스포 같은 것은 필요하니 고성의회라든지 고성군 어떤 여론들을 가지고 미래지향적인 관점에서 논의를 하면 좋겠다. 그 논의 관점 속에서 현 공룡 엑스포를 지금처럼 일 년 주기로 할 것인지, 아니면 일 년은 공룡 엑스포, 일 년은 찾아가는 걸로 할, 엑스포를 할 것인지, 아니면 공룡 엑스포를 할 것인지, 이게 문화사업으로 할 것인지, 아니면 지역 축제성 해서 갈 것인지, 아니면 당포에서 하는 메가 이벤트로 갈 것인지를 한번 분석과 토론과 논의가 필요하다 봅니다. 이게 이제 저희가 하면서 많은 공부를 했다고 제가 늘 자평을 하는데, 첫째는 마케팅 대상을 너무 넓혔던 겁니다. 서울 경기 지역을 다 하려 생각했거든요. 이천오백만이니까. 그렇게 하면 안 된다. 그래서 저희 생각은 다음에 만약에 일산에서 한다 그러면 고양, 그 백팔만이거든요. 파주, 김포, 영등포, 인천 일부 지역만 해도 충분히 생산이 있는데 너무 넓게 마케팅을 잡았다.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다른 작업을 하면서 늘 홍보는 가면 일 대일 매칭을 잘 하는 편이거든요. 예를 든다 그러면 고향 사면 고향 청년회의소, 고향 문화원 이런 작업을 하나도 안 하고 올라가다 보니까 그게 아쉬웠죠. 만일에 저희가 조금 전에 마케팅 지역을 좁게 했다 그러면 한 일 년 전, 육 개월 전부터 이게 점진적으로 뭐 고향 제이씨, 고향 문화원, 고향 예총, 고향 상공인협회, 뭐 고향에 있는 어린이연합회, 파주의 뭐 어린이집 관계자들 만나고 했다 그러면 훨씬 성공했을 것이다 라는 아쉬움이 있죠. 그래서 이제 홍보의 다각화, 마케팅 지역의 축소, 또 하나는 건종의 다변화입니다. 지금 저희들은 늘 하다 보니 대인 소인밖에 없었는데 하다 보면 그보다는 예를 들면 주중 할인권, 가족 할인권, 재방문 할인권, 또 특가 판매, 그리고 이제 몇 명 이상은 얼마 정도의 대폭 할인권, 이렇게 접근했다 그러면 저희가 얻었던 수익보다는 훨씬 많은 수익이 있었을 것이다. 그런 게 아쉽고, 또 마지막 하나는 저희가 공룡 콘텐츠는 괜찮은 콘텐츠이니 협회가 이제 상상체험이라는 것을 했거든요. 패키지를 묶어서 판매를 했다 그러면 훨 효과가 있었을 것이다 라는 아쉬움을 가지죠. 이제 그거에 이제 배운 공부죠. 그래서 이제 만약에 다시 한번 우리 한다 그러면 제가 단언할 수 있습니다. 올해보다 한 네 배 정도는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다. 단언할 수 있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
제가 이제 우리 사무국 직원들이 있는데 제가 자랑같이 않는 자긍심을 말씀을 올리면, 아까도 모 분이 오셔서 이제 다른 엑스포 비교를 하는데 고성공룡 엑스포에 근무하는 직원들은 축구를 비교하면 손흥민이지 조기 축구가 아니다. 그래서 다른 단체와 비교하지 않으면 좋겠다. 다른 엑스포 조직은 백 명 정도가 근무를 합니다. 실제 대행사 치면 도청 이십 명에 군에 삼십 명에 대행사하는데 그건 조기 축구예고 우리는 최소한 그래도 프로페셔널 선수들이다. 따라서 고성공룡 엑스포는 올해 칠 회째를 준비하고 있는데 전시와 공연을 넘어서 이제 예술도 플러스했다. 그래서 올해는 예술성을 가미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도입됩니다. 그래서 고성 오시면 공연과 공룡과 예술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뭐 축제, 대한민국 대표 행사가 되었다. 많이 오시면 좋겠다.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다 같이 고민해서 한번 올해만큼은 좀 잘 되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을 해보죠. 다가오는 공룡엑스포 구월 이십이일 날 열립니다. 우리 국민, 어, 국민 여러분들, 그리고 요 인터넷 신문을 좋아하시는 분들 꼭 가족과 함께 오셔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면 좋겠습니다. 많이 방문해 주십시오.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